꽉 잡아. 좋아요. 귀에 대고 한번 흔들어 볼까요? 소리가 나요?
네.
무슨 소리가 나요?
코딱지.
코딱지 소리요? 코딱지가 왜 나오지? 자, 여기 하나 둘 셋 하면 던집니다. 하나 둘 셋. 어? 우와, 우리 친구도 동전을 잡아냈어요.
얼마예요?
얼마인지 그게 궁금해요. 근데 잠깐만요. 앞을 보시고. 앞을 보시고. 이건 뭐지? 으아! 이게 왜 거기서 나와요? 야, 이걸 왜 거기 넣어? 얘 귀에서 이게 나왔어요. 이상한데? 이번엔 이게 뭐지? 으아! 이번에 콧구멍에서 나왔어요. 야, 이게 왜 콧구멍에서 나와? 팔을 이렇게 한번 벌려볼까요? 팔을? 으아! 이번에 겨드랑이에서 나왔어요. 너무 많이 나오니까 뒤로 돌아서, 뒤로 돌아. 차렷. 그러면 이번에는 궁뎅이에서 나왔어. 자, 앞으로 보고 우리 친구 잘했으니까 인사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차렷, 인사. 으아! 또 나왔어. <laughs> 자, 우리 친구 진짜 인사할 때 박수 많이 보내주세요. 차렷. 일어나서. <laughs> 차렷, 인사. 인사, 인사. 인사, 인사. <laughs> 박수 보내주시고.